자, 안녕하십니까. 어, 어, 제 얼굴 보이게, 아, 예, 나왔네요. 그, 오랜만에 질문을 하셔서 제가 영상을 켰습니다. 어, 요즘 거의 영상을 못 올리고 있는데, 시험을 본다고 제가 했죠, 그죠? 시험을 거의 지금 보지 못하고 있어요. 어, 여기 밑에 지금 그 자막으로 지나가는 거는 모의고사 안내입니다. 모의고사 안내. 모의고사가 이제 내일 밤 열두 시까지죠? 아, 내일 모레구나. 십육 일이니까 밤, 밤 열두 시까지인데 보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어, 어쨌든 꾸준히 계속할 생각이고, 모의고사, 이거 여러분들이 이제 시험을 봐서, 어, 내가 얼마나 이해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파악하고, 그리고 또 공부 계획을 세우는데 도움이 되라고 이제 모의고사를 보는 건데, 어, 어쨌든, 어, 매월 한 번씩은 꾸준히 이렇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기간이 정해져 있는데 앞으로는 기간을 없앨까 해요. 그래서 기간 상관없이 그냥 아무 때나 내가 그 단원을 테스트하고 싶으면 응시할 수 있게 그렇게 하고, 영상하고 같이 맞물려서 지금 풀이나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것까지 같이 감안해서, 어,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선 질문 나온 문제가 바로 이 문제였어요. 일, 이, 삼 땡땡땡 해서 이십까지를 곱할 때 끝자리에서 계속되는 영의 개수는 몇 개냐, 이제 이게 이제 질문이었는데, 자, 이 끝자리에서 계속되는 영, 여기, 여기 밑줄 한번 그어볼까요? 끝자리에서 계속되는 영, 이게 무슨 의미인지 뜻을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끝자리에서 계속되는 영이라는 것은 뭐냐면 어떤 숫자가 있는데 숫자가 만 이천육백이다. 만 이천육백이다. 그러면 끝에서 계속되는 영이 여기 두 개다. 이런 의미입니다. 예, 끝자리에서 계속되는 영이 두 개다. 이런 뜻인 거고요. 그러면 이 숫자를 다 계산해서 끝에 계속되는 영이 얼마냐 이제 계산하면 되는데 그건 너무 귀찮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이런 특징을 이해하는 거죠. 끝자리에 영이 왜 생기는지 알아야 됩니다. 끝자리에서 왜 영이 왜 생기냐. 예를 들어서 십 곱하기 십 곱하기 십 이렇게 십을 세 번 곱하면 천이 되면서 끝에 동그라미 세 개가 생기죠. 그죠? 그래서 끝에서 계속되는 영이 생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십이 곱, 십이 곱해져야 영이 생긴다는 거죠. 그러면 이 십은 어디서 나왔느냐? 십을 소인수분해 해보면 그 각각이, 어, 이 곱하기 오 또는 뭐 오 곱하기 이, 이랑 오랑 곱해서 짝을 지어야 십이 하나씩 생깁니다. 그러면 십이 몇 개 생기느냐 보면 이랑 오랑 몇 개씩 있는지 생각을 해보면 되겠죠. 그죠? 자, 그럼 여기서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이렇게 해서 쭉 가서 여기 이십까지 곱했을 때, 어, 이놈들을 소인수분해하면 이는 지수가 얼마고 오의 지수는 얼마고 나머지는 다른 수가 있겠죠. 뭐 삼, 삼의 지수도 있을 거고, 음, 뭐 칠의 지수도 있을 거고, 어, 또 십일의 소인수분해 하니까 십일의 지수도 있을 거고, 이때 이렇게 있다는 거죠. 근데 이런 것들은 아무리 곱해봐야 이 끝자리에 영을 만들어내지 못해요. 끝자리에 영을 만들어내려면 십이 생겨야 되는데 그게 바로 이랑 오의 개수가 중요하다는 거죠. 그러면 짝을 지어야 되는데 이랑 오랑 짝이 몇 쌍인지만 세면 되겠죠. 그죠? 이가 몇 개고 오가 몇 개인지, 그러면 그 중에 작은 게 될 테니까, 예를 들어서 이가 다섯 개고 어, 오가 어, 세 개다. 그러면 짝을 지어보면 이 세 개하고 오 세 개하고 짝이 지어지고 나머지 이 두 개는 짝이 없겠죠. 그죠? 어, 이가 총 다섯 개인데 그 중에 오가 세 개밖에 안 되니까 어, 결국은 이 세 개, 오 세 개, 세 개씩만 짝이 되고, 그래서 여기서 십이 세 개가 나오니까 동그라미가 세 개가 붙는 그런 상황이 되겠죠. 그럼 여기 나머지 요거 이의 제곱은 뭐가 되느냐? 사가 되는 거죠. 그럼 얘는 사천이 되겠죠. 사천. 어쨌든 이렇게 끝에 동그라미 생기는 부분은 바로 요 부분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러면 이놈들을 다 소인수분해 해봐야 되겠죠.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생각해야 될 게, 이가 다섯 개고 오가 세 개면 짝은 이 작은 수에 의해서 정해진다는 거죠. 어, 작은 수에 의해서 짝이 몇 쌍 생기는지 알게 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뭐냐, 여기 쭉 했을 때 이가 많을까 오가 많을까, 소인수분해 했을 때 이는 두 개 건너 하나씩 나오고 오는 다섯 개 건너 하나씩 나오니까 결국은 이의 개수보다는 오의 개수가 더 작겠죠. 그죠? 그래서 오의 지수만 알면 됩니다. 오의 지수만. 자, 그러면 이제 이 부분을 정리를 한번 해보죠. 그러면 자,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삼 곱하기 땡땡땡 해서 여기 이십까지 곱할 텐데, 이 중에 오는 어디 있을까? 이 중에 어딘가에 오가 하나 있겠죠. 그죠? 오. 그리고 또 오의 배수인 십, 또 오의 배수인 십오, <coughs> 그 다음에 또 오의 배수인 이십. 오의 배수에서만 오가 나올 거라는 거죠. 여기에서. 요놈들만 소인수분해 해보면 되는 거죠. 그럼 얘는 소인수분해 해보면 여기는 오, 여기는 오 곱하기 이, 여기는 오 곱하기 삼, 여기는 오 곱하기 사, 이런 것들로 짝지어져 있겠죠. 그죠? 그럴 때 이제 오의 개수를 세보면 여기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즉 오에서 하나 있고 십에서 오 하나 있고 십오에서 오가 하나 있고 이십에서 오가 하나 있어요. 그럼 이놈을 소인수분해 해보면 이의 몇 제곱에 또 삼의 몇 제곱에 이렇게 나오겠지만 그 중에 오는 어, 네 제곱이 되고, 그 다음에 칠의 몇 제곱 이렇게 또 나오겠죠. 십일의 몇 제곱, 그 다음에 어, 십삼의 몇 제곱, 한, 십삼은 하나밖에 없겠구나. 그지? 십삼에 비해서 하나밖에 없으니까. 그 다음에 십오, 십칠, 그 다음에 십구, 이런 거 한 개씩밖에 없죠. 지수가 다 일일 거야, 이게. 자, 이렇게 있을 거라는 거죠. 이걸 소인수분해 다 하면 이렇게 되지만 다 할 필요는 없어요. 지금 오의 배수 얘만 알면 되는 거야. 왜냐하면 이의 지수는 사보다 더 큰 수일 테니까. 사보다 더 큰 수일 테니까. 그래서 끝자리에서 계속되는 영은 이랑 짝을 지었을 때 몇 쌍을 만들 수 있냐면 네 쌍을 만들 수 있어요. 네 쌍을. 작은 수에 의해서 정해진다 그랬죠. 그죠? 그래서 앞에 숫자는 뭐가 막 나올 텐데, 어, 뒤에 동그라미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네 개가 나온다. 이렇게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끝자리에서 계속되는 영의 개수는 네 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근데 이거 약간 좀 수학적으로 한번 표현을 해볼게요. 그 가우스라는 사람이, 어, 이미 이제 이거 풀이는 끝났죠. 그죠? 어, 풀이는 끝났고, 가우스라는 사람이 가우스 기호라는 걸 만들어냈어요. 가우스 기호. 자, 그래서 제가 하는 방법으로 하면 되는데, 여기 가우스를 한번 찾아보려고요. 가우스. 가우스 기호라고 해야 되겠다. 가우스 기호. 가우스 기호를 찾아보면, 어, 여기 어떤 걸 볼까? 가우스 함수, 가우스 기호. 가우스 기호의 뜻을 가지고 하면 좋을 것 같은데, 기본 개념 여기 있으니까 요거 기념, 기본 개념 보면 좋겠네. 가우스 기호의 정의 뭐 이렇게 돼 있어요. 가우스 기호의 정의. 아, 여기 있네. X를 넘지 않는 최대 정수를 가우스 X라고 기호로 표현합니다. 여기 이 부분 보이나요? 이 부분 잘 이렇게 확대해 보면 보이겠지? 자, 이렇게 되겠네요. 자, 여기 X보다 크지 않은 최대 정수이므로 X보다 작거나 같은 최대 정수라고 생각해도 됩니다. 처음에 접근할 때 조심해야 될 것은 음수일 때 조심해야 됩니다. 자, 위에 정의를 이용해서 구해볼까요? 이를 넘지 않는 가장 큰 정수는 크거나 같은 이보다, 아, 작거나 같은 수는 뭐냐? 가장 큰 정수가 이죠. 그죠? 이 점 일도 이죠. 그죠? 음수일 땐 좀 조심해야 되는데, 음수일 때는 마이너스 일, 어, 여기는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점 삼의 가우스의 값은, 어, 마이너스 삼이 된다. 여기 밑에 답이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래서 가우스 기호의 수학적 정의 여기 있네요. 가우스 기호의 수학적 정의는 x는 n 플러스 알파, 어떤 수가 n이라는 값과 플러스 알파, 알파는 영하고 일 사이에 있는 수의, 수가 있을 때, 어, 가우스 x는 n이다. 요 앞에 있는 정수가 된다. 그런 얘기예요. 어, 근데 뭐, 이거, 이거 뭐 이렇게 너무 힘들지 않나? 어? 힘들지 않나? 한번 돌아가 볼까요? 가우스 기호. 자, 만약에 사 점 삼이라는 가우스 기호가 있습니다. 가우스 기호가 사 점 삼이라는 가우스 기호가 있어요. 그럼 이 값은 얼마냐? 사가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수직선이 이렇게 있는데, 자, 여기 사 점 삼이 있습니다. 사 점 삼이. 뭐 이쪽에 영도 있고 있겠죠. 그죠? 자, 사 점 삼이라는 값을 넘어가지 않는, 어, 사 점 삼보다 작거나 같은 그 수 중에서 가장 큰 정수기 때문에 요 범위 안에 있는 수 중에서 가장 큰 정수인데, 요 밑에는 사가 있을 거고 이 위에는 오가 있겠죠. 그죠? 사와 오 사이에 사 점 삼이 있으니까. 그래서 여기에 요 사 점 삼보다 작은, 작은 부분에 있는, 작거나 같은 부분에 들어있는 수 중에서 가장 큰 정수는 사라는 말이죠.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럼 이게 이제 이 문제 풀 때 어떤 연관성이 있느냐? 어떤 수까지 일부터 이십까지의 아, 오의 배수를 셀 때 이렇게 오로 나눠서 가우스 기호를 해주면 바로 일부터 이십까지의 수 중에서 오의 배수가 몇 개인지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오, 사, 이십이니까 요 분수의 값은 사가 되고 가우스 사의 값은 사가 되죠. 그죠? 그래서 오의 배수가 네 개 있다는 거죠. 어, 그래서 소인수분해하면 오의 지수가 네 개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어, 일부터 일 곱하기 이 곱하기 땡땡땡 가서 여기 n이라는 수가 있어. n까지의 숫자를 곱했어. 그랬을 때, 어, 어떤 k의 배수, 배수의 개수 요렇게 하면 바로 그걸 어떻게 구하느냐? n을 k로 나누면 된다라는 겁니다. n을 k로 나누면, 어, k의 배수의 개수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일 곱하기 땡땡땡 해서 어떻게 백까지 있다 그래봐. 백까지. 그러면 칠의 배수는 몇 개냐 그러면 백을 칠로 나누면, 어, 이게 분수가 되니까 어떤 정수가 딱 떨어지지 않죠. 그죠? 그래도 백을 칠로 나누었을 때 칠, 일은 칠에다가 여기 삼십이니까 사, 칠에 이십팔. 그래서 이가 남으니까 더 이상 안 되고 얘는 계산해보면 십사 점 뭐뭐가 나온다는 거죠. 그럼 요놈의 가우스의 값은 십사가 된다는 거고 일부터 백까지 칠의 배수가 열네 개가 있다 이렇게 알 수 있다는 겁니다. 요게 이제 가우스 기호의 특징이에요. 요게, 요게, 요게. 가우스 기호를 요런 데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이걸 뭐 왜, 왜 하느냐. 왜 하느냐 하면 이 문제는 지금 이십까지가 있으니까 되게 요렇게 나오는데 오의 배수만 세면 되는데 오의 배수를 셀 때 여기 이십 말고 더 있다고 그래보세요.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삼 곱하기 땡땡땡 해서 여기 백까지, 백까지 이렇게 곱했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여기는 오의 배수가 몇 개냐 하면 백을 오로 나누었을 때의 가우스의 값, 그럼 요게 얼마냐면 이십이 되니까 가우스의 값이 이십이죠. 오의 배수가 이십 개예요. 그런데 소인수분해 했을 때 오가 나오는 것은 오에서만 나오는 게 아니라 오의 제곱에서도 나옵니다. 백.
이십오, 즉 오의 제곱의 배수에서도 이게 나와요. 오가 나와요. 이십오에는 오가 두 개씩 들어있으니까. 그래서 여기 이십오로 나눠보면 얘는 얼마가 되죠? 사가 되는구나. 사. 그지? 자, 이십오의 배수가 여기 네 개가 있다는 뜻이지. 이십오의 배수. 이십오의 배수에서는 오가 또 하나씩 나오기 때문에 요렇게 스물다섯 개 소인수분해하면, 요놈을 소인수분해하면 이십사 제곱이 된다는 거죠. 소인수분해해보면 이렇게. 자, 그래서 그 다음 오의 배수가 몇 개가 되냐 하면 백을 오를 세 번 곱하면 백이십오가 되는데 오의 배수는 여기에서는 어, 이 값은 얼마냐 하면 영 점 얼마기 때문에 그놈의 가우스의 값은 영이라는 거죠. 이 뒤에는 없기 때문에 이십사, 이십 개와 네 개 해서 스물네 개의 지수가 나오고, 그래서 끝자리에서 계속되는 영이 이십사가 된다. 이렇게 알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가우스 기호를 이용하면 좀 더 이제 수학적으로 표현해서 할 수 있어요. 근데 실제 이 문제를 풀 때 이럴 필요까지는 없다. 이럴 필요까지는 없다. 자, 간단하게 그냥 이 문제만 해결해 보면, 자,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삼 곱하기 땡땡땡 해서 이십까지 이렇게 있는데, 그러면 이것을 소인수분해 했을 때 오의 지수가 얼마일까? 요거 알고 싶다면 이십을 오의 배수의, 오의 배수를 찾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오로 나누고, 플러스 또 이십을 오의 제곱으로 나누고, 이렇게 계속 가면 어, 여기 동그라미의 값을 구할 수가 있어요. 동그라미의 값, 요 값을 구할 수 있어요. 요 값을. 요 값을 지수를 구할 수가 있는데, 실제로 이걸 계산을 해보면 여기는 사가 돼서 가우스의 값이 사가 되고, 이 뒤에는 가우스의 값이 영이 되는 거죠. 다 영이 됩니다. 다 영이 되기 때문에 필요 없고, 결국은 여기 지수가 사가 된다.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지수가 사가 돼서 끝자리에서 계속되는 영이 네 개다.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그럼 문제를 좀 변환을 해보면 이렇게 되겠죠. 일 곱하기 이 곱하기 땡땡땡 해서 만약에 오십까지 있다. 오십까지 있다. 그랬을 때 요, 요 놈을 소인수분해하면 오의 지수가 얼마냐. 이의 지수는 따질 필요가 없다 그랬어요. 더 많으니까. 그 쌍으로 맺어지기 때문에 십이 되려면 이랑 오랑 한 쌍으로 맺어져야 되는데 이는 많고 오는 적으니까 오의 개수만 세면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요 놈은 가우스의 값 오십까지 오의 배수가 몇 개인가 요렇게 세주고, 플러스 또 오십까지 오의 제곱, 오의 제곱 이십오로 나누면 어떻게 되느냐. 또 오십까지 오의 세제곱으로 나누면 어떻게 되느냐. 또 이 뒤에 또 있죠. 오의 네 제곱, 다섯 제곱 이렇게 계속 가죠. 요걸 계산한 값이 바로 가우스의 값이 바로 요것이다. 가우스의 값들의 합이. 자, 그러면 여기는 십이 되고요. 가우스 십. 자, 여기는 이십오 나누니까 이가 되네요. 그죠? 어, 이거 딱 떨어지네. 여기는 영 점 얼마가 되니까 이 뒤에도 다 영 점 얼마. 자, 그래서 십에다가 가우스의 값 이에다가 나머지 영은 아무리 많이 더해봐야 그 가우스의 값이 십이가 되니까 여기 지수가 십이가 되고 이걸 계산하면 끝자리에서 계속되는 영이 열두 개다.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죠? 자, 가우스의 값을 이용해서 설명을 했는데 요건 이해가 안 되더라도 어, 이 문제를 풀려면 소인수 분해해야 되고, 소인수 분해했을 때 이랑 오랑 짝이 한 쌍씩 돼서 십이 되고 그것이 여러 개 곱해졌을 때 끝자리에 영이 된다. 그죠? 자, 그러기 때문에 끝자리에 영이 되는 것은 이랑 오랑 짝이 몇 쌍이 생기는지 알아야 되는데 일부터 이십까지 곱하다 보면 이는 많고 이의 배수는 많고 오의 배수는 적기 때문에 짝을 이루려면 이의 배수는 셀 필요가 없고 오의 배수만 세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의 지수를 알아봤더니 이 문제에서는 어, 사가 되었다. 그래서 끝자리에서 계속되는 영의 개수는 사다라고 이렇게 알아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 문제의 풀이는 이렇게 했는데요. 실제로 어, 이 질문하신 분은 연세가 많으신 분이고 어, 공부를 하신다고, 어, 수학 공부를 하신다고, 그죠? 어, 어디 갔지? 채팅? 어, 여기 이름 때문에 안 되는데, 이름 때문에 여기 나오면 안 되는데, 아유, 이름 때문에 여기 나오면 안 되는데, 어, 이름 때문에 여기 나오면 안 되는데, 어, 인사를 하셨어요. 인사를 하시고, 이렇게 불쑥 인사를 드려서 제, 인사를 드립니다. 저는 초등학교 졸업한 지 오십 년이 되었습니다. 작년에 이 년제 중학교에 입학해서 일 년을 보냈습니다. 지금, 어, 선생님의 강의로 많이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스캔까지 뜨셨다라고. 왜냐하면 이놈의 파일 이름을 보니까 스캔 이공이공 이공이사 이월 십사일 날, 그 오늘 아침에 이제 오늘, 어, 이렇게 해서 보내신 거예요. 그래서 어, 스캔까지 뜨신 거 보니까 컴퓨터에 굉장히 그 뭐라 그럴까, 그거, 어, 잘 아시는 것 같아요. 컴퓨터에 대해서. 그죠? 어, 잘 아시는 것 같아요. 스캔 떠서 보내보니까. 어, 다음에 보내실 때는 그냥 휴대폰으로 사진 찍어서 보내셔도 돼요. 그리고 저한테 그 문제가 있으니까 차라리 이 문제가, 어, 파일 이름이 뭐였는지 파일 이름만 그 다운로드 받으셨으면 파일 이름 있으니까 복사해서 딱 붙이셔도 카톡 피씨 버전에서 점점 더 어려워지네. 그냥 사진 찍어서 <laughs> 보내세요. 제목도 하나 찍어서 보내시고 그렇게 보내시면 제가 그 문제집을, 문제지를 제가 다 찾아서 할 수 있으니까 바로 그렇게, 어, 업로드를 하도록 할게요. 지금 이게 스캔 떠서 보니까 되게 번거로운 작업을 하셨을 것 같아요. 근데, 어, 컴퓨터에 대해서 잘 아시는 것 같아요.
어쨌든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제가 요즘 영상을 못 올려서 너무 죄송하기도 한데, 어, 밥벌이를 하다 보니까 바빠요. <laughs> 밥벌이를 하다 보니까 바빠서, 어, 좀 이게 많이 못 올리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좀 이해를 해 주십사 하고요. 음, 여러분들 그 자막 지나가는 거 있죠? 자막 지나가는 거. 모의고사, 요 밑에 지나가는 거 있죠? 요, 요, 요 밑에, 요 밑에 지나가는 거. 자, 모의고사 안내고요. 모의고사가 이번 주 일요일 밤 열두 시까지입니다. 그리고 대상 학년은 초등학생, 중학생, 그 다음에 고등학교 일 학년까지만. 자세한, 자세한 내용은 채널 커뮤니티 팁에 있습니다. 거기서 링크로 바로 타고 넘어갈 수가 있고요. 어, 제 채널에서는 학생들의 그 현재 실력을 확인하기 위해서 모의고사를 보는 시스템을 점점점, 어, 넣어가고 있고, 이월 일 차 모의고사, 근데 이 차는 못 볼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응시자가 그렇게 많지 않아서 이 차는 안 볼 거고, 어, 앞으로는 그냥 매월 단위로 이렇게 단원들을 선택을 해서 공지를 하고서 처음부터 배운 데까지가 되겠죠. 처음부터 배운 데까지로 해서, 어, 계속해서 중간고사, 기말고사 범위 되면 그 범위 맞춰서 또 처음부터 배운 데까지. 근데 처음부터 배운 데까지가 되게 중요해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힘들게 공부한 게 다, 어, 복습을 하지 않으면 사라지거든요. 기억에서. 그렇기 때문에 복습을 하는 게 중요하니까 처음부터 배운 데까지 이렇게 계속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어, 이렇게 마른 기침이 나오지? 자, 이건 전파로는 안 옮겨져요. 그죠? 어, 전파로는 안 옮겨, 안 옮겨지니까 요즘 뭐 그 바이러스 때문에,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되게, 어, 사회가 복잡한데 전파로는 안 옮겨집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고 기침을 하라 그러죠. 그죠? 마스크가 없을 때는. 자, 어쨌든, 아, 깊이 있는 공부를 더 많이 하기 위해서 난이도가 많은, 난이도가 어려운 문제들을 앞으로는 많이, 많이 다뤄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음, 어, 채널에 많은 관심을 가져주고, 어, 제가 이제 서울 쪽에 서울하고, 어, 일산하고 이렇게 수업을 나갑니다. 그래서 서울하고 일산에 수업을 하러 나가기 때문에 제가 더 영상을 더 많이 못 올려요. 찍는데 시간이 없어. 제가 오늘 이 영상을 킨 이유도 뭐냐면, 질문을 하셨는데 그냥 애들이 그냥 이상한 질문하는 애들도 되게 많아요. 뭐 이렇게 간단한 거. 그리고 거기다 그냥 답변을 하는데, 요 질문하신 분이 워낙에 수학 공부에 관심을 가지고 지금, 어, 어렵게 힘들게 이제 그 과정을 거쳐가고 있는데, 내가 좀 시간 없다고 계속 영상을 미루면 안 되다 보니까 오늘 지금 바로 찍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 영상을 올리고 나면은 또 언제 영상을 올릴지 모르겠어요. 자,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주위의 친구들한테 많이 추천을 해서 빨리 삼만 명이 되면 제가 추가적인 다른 작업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고요. 어, 그 다음에 추천, 친구들한테 추천 많이 해주시고 아시는 분들한테 연락해서 야, 이런 채널에서 공부하니까 좋더라 이렇게 좀 해달라고. 응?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